그리고 연등도 제가 아니면 또 누가 이렇게 총대를 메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어, 비싼 등이 복 받는다. <laughs> 어, 너무 추접스러운데, 어, 추접스러운데. 어. 이게 이게 어, 전에 어떤 절에서 모모 스님이 그런 얘기를 했어. 연등값에 차등을 주는 것은 올바르지 않다. 그리고 금액을 매기는 것도 올바르지 않대. 그냥 신도들이 주는 대로 한번 연등을 달아봅시다. 음. 그냥 키고 싶은 사람 키고, 그 다음에 돈 내고 가는 만큼, 어, 그 대신에 차등은 없어. 그러니까 그 사람이 십만 원을 주고 가든, 뭐 백만 원을 주고 가든, 삼만 원을 주고 가든 똑같은 걸 달아주는 거야. 음. 그런 거야말로 평등의 가치 아닙니까? 어, 등값이 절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스님이 다음에 입 못 털었습니다. <laughs> 절대 발언권이 확 죽었죠. 너 때문에 절이 날아갈 뻔했다 이놈아. <laughs> 어, 정상적인 절이면 정상적인 절이면 사실 부처님오신날 어, 연등 이런 거는 어, 플러스 알파 특별 어, 어떻게 보면 수입으로 들어가야 돼. 근데 지금은 어, 절이 형편이 어렵기 때문에 사실 초파일 수입을 어, 경상비로, 일반 경상비로 써. 뭔, 뭔 뜻인지 아시겠어요? 음. 그래서 이, 이게 날아가면, 그러니까는 일반 수입으로서 절을 도, 돌리는 상황에서 연등이 줄어들었어요. 반으로 금액이 수, 에, 개수는 안 떨어졌는데 금액이 반으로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사업을 벌리는 데 힘든 거야. 어, 외부 사업을. 그런데 경상비로 쪼개서 쓰고 있는 <laughs> 절에서는 이게 반으로 줄었어요. 음, 난리 나는 거지. <laughs> 야, 생활비가 반으로 줄은 거야. 그러면 난리가 나는 거지. 어, 이해가 되시죠? 음, 그래서 아, 연등 비용을 경상비로 쓰는 것은 올바른 절은 아닙니다. 제대로 잘 돌아가는 절이면 사십구제나 사실은 연등이나 이런 것들은 다 특별 수입으로 잡혀야 돼요. 그래서 특별 계정으로 잡혀야 되는데 지금 뭐 그렇게 잡을 수 있는 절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다 힘들어. 어, 힘들어. 현실, 그냥 현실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스님이 한번 욕을 태바가지로 먹었던 음, 적이 있고, 어, 그러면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비싼 등, 아니, 신도들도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비싼 등 키면 부처님이 더 좋아합니까? 부처님은 어차피 어, 그거 뭐 평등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거 어차피 부처님이 받는 것도 아니고 스님이 받는 거잖아요. <laughs> 어, 어, 아니 그냥 까놓고 얘기해서 십만 원짜리 내가 등을 키나 백만 원짜리 등을 키나 부처님 입장에선 쌤이지.
아니, 맞잖아. 어, 맞잖아. 그리고 그런 걸 가지고 차등을 두면 그게 부처님입니까? 맞잖아. 어, 정답. <laughs> 아, 정답. 그러면 똑같은 거니까 비싼 걸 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닙니까? 아니죠. 아니죠. 그건 엄청나게 차이가 나는 거야. 어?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어? 부처님 입장에서는 평등한데 어떻게 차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느냐. 음, 그거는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음, 의상대사, 의상대사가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 법성게에 우보익생만하고 어, 보석이 비처럼 떨어져. 예를 들어서 루비, 에메랄드, 사파이어, 다이아몬드가 비처럼 떨어져. 그런 게 있다고 그냥 가정을 해봅시다. 막 하늘에서 떨어져. 그렇게 평등하게 떨어져도 지금 이 공간 안에 다 떨어지는 거야. 그래도 사람은 지 분수만큼만 가져갈 수 있대. 손으로 주워가는 사람도 있고. 자, 이제 이런, 우리 지금 이 옷이 무진장 유리하다. <laughs> 이거 진짜 지금 최강의 옷이다. 그냥 옷만 가지고 지금 붙으면 이거 그런 거 싸는 데 있어서는 최강입니다. 그럼 이런 걸 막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렇게 쫙 해서 당길 거 아니야. 아, 맞지? 어, 누구는 예를 들어서 그런 보석이 엄청나게 떨어졌는데 누구는 어, 천만 원어치를 가져갔고 누구는 십억 원어치를 가져갔어. 그게 보석을 뿌린 사람의 차등이냐? 가진 사람의 차등이지. 뭔 얘기인지 알아듣겠지? 네. 부처님께서 늘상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어리석은 사람은 보물섬에 들어가서도, 주인 없는 보물섬에 들어가서도 구경 잘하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놈이래. 뭐라도 들고 나와야지, 자식아. 어. 뭔 얘기인지 알아듣겠어요? 아, 이거 굉장히 재밌는 얘기예요. 그래서 부처님, 아니, 저 의상대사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보익생만어공 중생수기 득이기예요. 그러니까 하늘에서 보배비가 어, 비처럼 떨어져도 사람들은 다 그릇만큼만 받아간대. 그래서 밥그릇만큼 된 사람은 밥그릇에 채워가는 거고, 대접이 있으면 대접에 채워가는 거고, 예, 양동이면 양동이에 채워가는 거고, 바케스면 바케스에 채워가는 거고, 너무 채우면 못 들어서 못 나가는 거고, 어, 일단 늘려놨는데 접시면 실제로 또 별 볼 일이 없는 거고. 이게 참 재밌어요. 어, 사람마다. 어. 지금 제가 얘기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렇게 얘기해도 여러분이 듣는 거는 수용성에 의한 차이, 차별이 발생해.
음. 아니, 백 퍼센트라니까 그거는. 어, 선생님이 똑같이 얘기해도 일 등부터 꼴등이 있잖아. 왜? 수용에 대한 차등이 있기 때문에. 그건 선생님이 꼴등을 싫어해서 야, 너는 듣지 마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야. 맞죠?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됩니까? 저 잘 들으려고 해야 성적이 올라가겠지. 마찬가지예요. 그 그릇이 십만 원짜리 그릇이냐 <laughs> 오십만 원짜리 그릇이냐 백만 원짜리 그릇이냐에 차등이 존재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얘기했잖아. 어, 전기는 똑같이 흐르는데, 전기는 이백이십 볼트 똑같이 흘러. 근데 내가 핸드폰을 충전하려고 충전 단자를 꽂았어. 그랬는데 얘가 일곱 시간 뒤에 충전 이렇게 떴네. 저속 충전기, 예전에 쓰던 저속 충전기 한참 걸려. 어, 야, 이거 내가 안 되겠다. 그래서 내가 고속 충전기 한 시간 끊어버리는. 어, 요즘은 막 이런, 어, 이런 노트북도 충전하는 게 있어요. 뭐 백 와트, 막 백이십 와트 막 이래가지고 막 쏘는 게 나와. 어, 그런 거 꽂으면 터지는 거 아닙니까? 아, 얘가 알아서 막아냅니다. 요즘은 다 그런 기능이 있어요. 근데 고속 충전기를 쓰면 한 시간 남짓에 충전이 되잖아. 맞죠? 그 충전기를 쓰기 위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됩니까? 돈 내고 사야죠. <laughs> 어, 한전이 여러분을 차등하는 게 아니고 이 핸드폰에 여덟 시간을 준 게 아니고 여덟 시간, 한 시간은 내가 충전기 값을 얼마 냈느냐로 결정이 되는 거야. 야, 이게 얼마나, 얼마나 대단해. 그래서 부처님은 평등하게 십만 원짜리나 오십만 원짜리나 백만 원 다 똑같아요. 그런데 어, 받아가는 사람이 여덟 시간 충전도 있고 세 시간 충전도 있고 한 시간 충전도 있는 거야. 어, 그걸 한전에 따지지 마라 말이야. 한전은 똑같이 이백이십 볼트를 쏩니다. <laughs> 아, 맞잖아. 누구네 집은 백십이에요. 야, 일본이 백십이야, 일본이. <laughs> 우리나라는 그냥 이백이십이잖아. 그 차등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급속 충전을 원하십니까? 어, 이거 나가면 너무 없어 보일 것 같은데, 어, 내가 어, 대한불교 조계종의 모든 스님들을 대변해서 그냥 어, 내 한 몸 잔다르크라고 <laughs> 생각하고 어, 지고 가겠습니다. 어, 내가 어, 머리를 깎았지 어, 거의 조계종의 예수예요.
<laughs> 십자가를 메고 지금 가는 거예요. <laughs> 욕 한번 먹고 내가 <laughs> 조계종 전체 스님들의 해피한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런 차등의 논리 구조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거는 수용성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이 금액의 문제는 본질의 문제가 아니고 수용자의 문제야. 어, 수용자의 문제. 그러니까 두 가지, 그건 뭐 다 마찬가지예요. 어, 약을 먹을 때도 그 수용성에 대한 생각을 해야 돼. 그러니까 어, 좋은 약을 어떻게 먹느냐, 처방을 어떻게 하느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얼마만큼 흡수할 수 있느냐. 아니, 그렇다니까. 그렇다니까. 어, 그리고 그거는 전적으로 내 책임이에요. 왜 그거 있거든? 아, 어, 그 도시에서 이런 어, 서울 같은 이런 도시에서 쓰레기 버리잖아요. 아니다. 전에 내가 하수도 막혔던 적이 있다. 하수도. 어, 하수도가 막혔는데, 하수도가 막혔는데 하수도를 막히니까 어, 구청에다 신고하면 뚫어준대. 어, 그걸 신고했어. 그랬는데 그 구청에서 나와보더니 이거는 어, 도로 쪽이 막혔으면 우리가 뚫어주는데 어, 사유지 쪽이 막히면 네가 뚫어야 된대. 그러더니 사유지인데요? 이러고 가더라고. 야, 아니 진짜 진짜. 그러니까 쓰레기도 마찬가지예요. 도로에 있는 쓰레기는 정부에서 치워주는데 사유지 안으로 쓰레기를 누가 버리잖아요? 그러면 이거 내가 치워야 돼. 내가 치우기 싫으면 도로 쪽으로 밀. <laughs> 어, 이거, 어, 이거 좀 죄송합니다. <laughs> 도로 쪽으로 좀 밀어. 아, 진짜야. 법이 그렇게 돼 있어. 그래서 똑같은 선이 연결돼 있어도, 똑같은 선이 연결돼 있어도 정부 쪽에서 문제가 생기면 음, 다행인데 내 거에 생기는 부분이야. 그래서 내 관이 얼마나 두꺼 큰 관이냐 작은 관이냐에 대한 걸로 결국 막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 큰 거를 써야 하수도가 안 막힐 거 아니야. 그게 비싼 등. <laughs> 어, 딴 얘기 하는 줄 알았지? 또 그 얘기였어. 어, 또 그 얘기였어. <laughs> 어, 내가 생각해도 굉장히 없어 보이긴 하는데, 어, 난 예수니까. <laughs> 그래서 내가 십자가를 진다. 야, 씨, 머리 밀었는데 면류관 쓰면 절단. <laughs> 어, 어, 웃자고 하는 얘긴데, 에, 실제로 논리구조가 그렇게 되는 건 맞아요. 어, 논리구조가, 그런 논리구조가 존재하는 건 맞아요. 그래서 어, 상대에 대한 문제도 있고 나에 대한 문제도 있고, 그건 모든 관계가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연등의 문제뿐만이 아니고 대인관계나 가족 간의 관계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쪽에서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부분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건 쌍방으로 했을 때 가장 시너지가 잘 나. 어.
그래서 그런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죠. 어, 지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비가 오고 이제 이렇게 계절이 그렇게 갈 거예요. 음, 그렇게 해서 비가 오면 어, 여러분 우산, 저같이 이제 면허도 없고 이런 사람들은 우산 또 이렇게 그, 그 우산의 딜레마라는 게 있어요. 제가 여러 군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우산의 딜레마. 차, 차가 없는 사람이 여러 군데 살면 더 심해. 그래서 우산이라고 하는 게 마법 같은 역할을 하거든. 쓰려고 그러면 없고 한쪽에는 한 대여섯 개가 막 몰려 있어. 그리고 어, 우리나라 우산 값은 어, 항공권 값하고 똑같아. 어, 비 안 올 때는 싼데 비 오면 값이 이렇게 올라. <laughs> 아니 맞죠. 어, 특히 이제 길에서 이렇게 사잖아. 노점상 이런 데 사면 값이 올라 갑자기. 어. 그래서 그걸 사. 그런데 그게 세 번 접어지는 우산이 있고 네 번 접어지는 우산이, 이렇게 접을 때 두 번 접어지는 우산이 있어요. 아세요? 네 번 접어지는 우산이 요만합니다. 예, 딱 요만해. 예, 세 번 접어지는 우산 좀 크고, 네 번 접어지는, 아니, 두 번 접어지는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장우산 있잖아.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골프 우산 이런 거 됐다 좋아. 아니 그냥 쓰고만 댕기면, 어, 그게 우산 사이즈하고도 관련되는 거잖아. 어, 그게 이제 십만 원짜리도 <laughs> 삼십만 원짜리, 오십 만 아, 속았지. 끝난 줄 알았지. <laughs> 또 그 얘기였어. <laughs> 어, <laughs> 비가 누구에게 더 많이 와서 옷을 젖게 하는 게 아니고 <laughs> 큰 우산 쓴 사람은 어, 옷 잘 안 젖어. 어, 그리고 작은 거 쓴 사람들. <laughs> 작은 거 쓰는 데다가 같이 쓰면, 야, 이거 <laughs> 진짜, 비, 야, 이거 내가 우산을 썼나 싶지. 음, 썼나 싶지. 음, 그래서 어, 등은 어, 엄마 이름 밑에 아들 올리지 말고 분가했으면 <laughs> 따로 켜라. <laughs> 분가했으면 따로 켜라. 야, 나 이거, 이거 진짜 편집 그지같이 해놓으면, 야, 이거 욕 먹으면서 백만 가겠다. <laughs> 욕 먹으면서 백만. 어, 근데 이런 논리 구조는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현실적으로 다 있는 논리 구조예요. 그래서 한쪽엔 평등, 한쪽엔 불평등. 그리고 세상은 불평등, 본질은 평등. 이것은 동시에 가는 게 이 세상의 원리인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 이 정도 말씀드리고, 어, 다음 시간에 <laughs> 다음 시간에 기도 이야기 <laughs> 해드릴 수 있도록 어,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들어서 감사합니다.